안녕하세요. 선불폰 개통을 해결해드리는 성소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엔텔레콤 선불폰에 대한 모든 것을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선불폰, 그거 완전 옛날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엔텔레콤 선불폰은 통신비 걱정 없이, 복잡한 절차 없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한 방법입니다. 신용에 관계없이 본인 명의로 개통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신용이 안 좋으신 분, 통신 요금 연체 때문에 고민이신 분, 외국인 분들도 모두 본인 명의로 개통 가능합니다. 그럼 엔텔레콤 선불폰의 핵심 유심 셀프 개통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준비물은 딱 세 가지. 신분증, 본인 인증 수단, 유심칩. 중요한 건 유심 구매처. KT망은 CU, GS25, 이마트 이십사, 배달의 민족, B마트에서 바로 유심 구매. LG망은 CU, 이마트 이십사, 배달의 민족, B마트는 물론 다이소에서도 모두의 유심 원칩 구매 가능. 유심을 준비하셨다면 엔텔레콤 멤버십 앱 또는 웹사이트로 접속. KT망은 엔텔레콤 멤버십 K, LG망은 엔텔레콤 멤버십 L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엔플랫폼 웹사이트인 성소선불폰 닷컴을 입력하여 접속하시면 됩니다. 앱 또는 웹사이트에서 신규 개통 선택 후 선불 선택, 본인 인증 진행, 카카오페이, 토스, 패스, 네이버, 인증서 등 편하신 방법으로 인증. 다음 단계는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즉 대리점 코드 입력. 그 다음 마음에 드는 전화번호 선택, 유심번호 입력. 케이티 유심은 열아홉 자리 숫자, LG 유심은 유심 모델 번호 다섯 자리와 유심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하면 끝! 참 쉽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사용 패턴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 제일 추천드리는 L망 선불 엘티이 삼구육 요금제는 삼만 오천육백 원에 음성, 문자, 무제한, 데이터 십 점 삼 기가바이트 제공, 영상 시청 가능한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한으로 무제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개통 정보 확인 후 서명하면 모든 준비 끝! 유심을 휴대폰에 삽입하고 재부팅, 엔텔레콤 멤버십 앱에서 요금을 충전하고 사용. 개통 가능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엔텔레콤 선불폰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엔텔레콤 선불폰 더 이상 어렵거나 복잡하게 느껴지지 않으시죠? 엔텔레콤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불폰 개통의 모든 것 성소 선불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